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미래나노텍 이제 걱정이 되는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이제 박스권 이 상단 부분을 사실상 돌파를 해서 우리가 굉장히 좋아했잖아요. 근데 이제 흐름이 어떻게 됐죠? 어제 같은 경우도 이제 플러스 칠 퍼센트까지 갔다가 종가로 마이너스 십일 퍼센트를 빼버렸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도 저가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 여기까지 빠졌다가 다시 이제 보합권까지 올라온 모습인데, 자, 일단은 미래나노텍 이러한 자리는 전혀 걱정할 구간이 아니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걸 왜 그러냐면은, 자, 어제가 어, 어떤 현상이 일어났냐면, 이제 미래나노텍뿐만이 아니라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들 있죠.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최근에 어떻게 하락 조정 없이 이제 미친 듯이 계속 지-, 질주를 하고 있잖아요. 이렇게 급등을 하던 부분들이 어제 한 번에 다 무너졌습니다. 이 미래나노텍뿐만 아니라 이차전지 관련된 섹터 전부 다 이렇게 비슷한 흐름을 보였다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요. 왜 이런 흐름이 보여졌냐? 최근에 이차전지 쪽으로 이제 공매도 들어갔던 부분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이제 얘네들이 공매도가 어떻죠? 주가가 떨어져야 얘네들은 수익을 보는 구조인데 이차전지 관련 섹터들이 계속 오르니까 얘네는 어떻게 손실이죠. 이 손실을 안 보고 메꾸기 위해서 숏 스퀴즈라는 걸 진행을 합니다. 근데 어제 이차전지 고점에서부터 차익 실현 매물이 일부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주가가 좀 빠지면서 이 숏 스퀴즈 했던 물량들이 한 번에 다 터졌어요. 근데 이거 터지면서 어떻게 되죠? 이러한 물량들이 터지게 되면은 주가가 한 번에 급락하기 때문에 최근에 신용으로 들어갔던 사람들이 전부 다 반대 매매까지 나오게 됩니다. 그럼 공매도에 관련된 숏 스퀴즈 물량 다 떨어지고, 그리고 공매도 관련된 물량 다 떨어지고, 또 고점에서 불안해서 이제 잡으신 분들은 어떻게 다 손실로 이제 뭐 손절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투매가 투매가 투매를 부른 장이었다. 그렇게 일시적으로 빠졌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래갖고 제가 어제 이제 그 실시간 대응방에서 제가 아침에 오면서 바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래나노텍 오늘 아침에도 좀 급격하게 흔들릴 가능성 조금 보였기 때문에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 대부분이 상승권에 있다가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하지 하고, 이제 고점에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들은 제가 조심을 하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밑에 뭐라고 하죠? 미래나노텍은 아직 시작도 안 한 종목이니까 강력 홀딩 그대로 유지해라 라고 제가 오늘 이제 출근을 그 하면서 아침 오전 일곱 시 이십구 분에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뉴스 몇 개 띄워드리고, 자, 어쨌든 이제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지금 전혀 걱정할 만한 자리가 아니다라는 거를 한 번 더 제가 강조를 드릴게요. 이렇게 박스권 내에서 등락이 오가고 있죠. 이거 제가 이만 오천삼백 원 이하로 아마 매수 사인 여기서 나갔었는데 지금 뭐 평단가 근처죠. 추가 매수할 필요 없습니다. 비중 그대로 그냥 강력 홀딩 한 상태로 계속 들고 가면 돼요. 단타로 들어간 종목이 아니다. 이거는 스윙 그냥 중기로 이렇게 사서 묻어놓고 신고가 이후 갈 때부터 차익 실현 준비하면 되는 겁니다. 이런 자리 고점에서 물려있어. 그런 분들은 이렇게 흔들릴 때가 추가 매수로 평단을 낮출 좋은 기회다라고 보여지고요. 아직 이 종목을 매수를 못했어. 지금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자리가 좋은 신규 매수 자리다라는 거를 제가 한 번 더 강조를 드려요. 자, 어쨌든 걱정할 자리가 아니다라는 거 말씀을 드렸고, 이제 왜 이 종목이 다시 갈 수밖에 없냐라는 걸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일단 전환권, 전환 사태 같은 경우는 만 구천구백 원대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요런 자리에서 물량 절반, 약 삼십만 주대 정도를 행사를 했습니다. 근데 아직도 삼십만 주대 정도가 남았어. 이 자리에서 안 판 이유는 이 이상 올라갈 가능성이 이미 회사에서 내부 정보를 듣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 아직 유효합니다. 이런 자리에서 행사할 일 절대 없어요. 자, 그리고 오늘 이슈가 하나 또 떴죠. 어떻게 떴죠? 이제 한 시간 전에 이제 미래나노텍 국내에 전구체 합작회사를 설립한다라는 내용이 이슈가 추가가 됐습니다. 이슈가 추가가 되면은 제가 이제 이런 식으로 항상 이제 추가된 내용 업데이트를 해서 제가 다시 한번 공유를 드리죠. 자, 미래나노텍 대응자료 일, 그리고 이제 대응자료 이는 뭐 매수 매도, 최근에 주가가 변동성이 심했기 때문에 일단 제가 이거 오늘 업데이트 된 거 이제 일단 영상 찍고 바로 제가 공유를 드릴 거예요. 이제 문자 필요하신 분들 역시 문자를 제가 드립니다. 자, 어쨌든 이제 이 내용을 한 번 더 살펴보면은 미래나노텍에 관련된 부분, 자, 이제 이 내용인데 국내 전구체 합작회사 설립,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이제 이거예요. 천억을 투자해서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본격 생산을 한다라는 내용이고, 전구체라는 부분이 어떻다? 양극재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핵심 원료다. 그동안 중국 수입에 의존해 왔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 미래나노텍 경영진들이 굉장히 저는 똑똑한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첫 번째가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제 필수 이제 재료, 이 수산화 리튬으로 얘네가 이제 어떻게 매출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이 공장 생산을 해서 어떻게 뭐 이제 일만 톤에서 이제 뭐 사만 톤으로 이제 막 이 공급량을 이제 세 배 이상 늘리기 위해서 지금 작업을 또 투자를 했었는데 돈을 지금 엄청나게 쓸어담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수산화 리튬 외에 또 어떻게 얘네가 전기차에서 양극재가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인데 여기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전구체라는 핵심 사업을 또 어떻게 하나가 추가가 된 겁니다. 한마디로 돈이 되고 있는 사업에만 지금 다 투자를 하고 있어요. 일반적인 이제 좀 성장하지 못하는 회사들이 어떻죠? 이렇게 돈을 많이 벌면은 이거를 갖다가 그냥 뭐 임원진들 본인들 배부르는 그런 용도로 쓰거나 다른 데 또 뻘짓으로 돈을 쓰는데 막 성과급 잔치하죠. 얘네는 이거 안 하고 이 매출로 이 수산화 리튬과 얘네가 분쇄 가공 이 두 가지 핵심 기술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잖아요. 이 부분들을 가지고 얘네가 뻘짓을 안 하고 어떻게 계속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수산화 리튬 생산 능력 확대하려고 이제 막 이공장 증설하고 거기에 넘어서 이제는 이 전구체 시장까지도 얘네가 먹겠다는 겁니다. 이 돈을 많이 번 것들을 이 미래에 더 크게 회사를 키우기 위해서 계속 돈이 되는 사업에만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미래나노텍 정말 믿어볼 만한 회사다. 앞으로 이러한 부분들이 순이익 자체는 지금 당장 크게 안 늘어날 수가 있죠. 왜?
이러한 부분들을 다 어떻게 다시 다 재투자를 하니까 비용 발생이 되니까. 하지만 이러한 비용 발생이 쓸데없는 비용 발생이 아니라 앞으로 더 크게 성장하기 위해서 회사가 돈을 더 많이 벌기 위해서 하는 투자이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호재라고 봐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얘네가 이제 그 자회사가 미래나노텍 글로벌을 가지고 있는데, 음, 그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자율주행 시스템 개발 박차라는 내용이 최근에 이슈가 됐었죠. 하지만 우리는 자율주행이라는 거에 주목하기보다는 다른 거에 더 주목을 해야 된다. 뭐였죠? 이 이번 사업은 오 년에 걸쳐서 백오십육억 원을 투입하는 이거 금액도 사실 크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국책사업이다. 요거 중요한 겁니다. 어떻게 산업통상자원부 정부에서 지원하는 국책사업이다. 이게 핵심이란 겁니다. 우리가 이제 최근에 올랐던 다섯 배 급등했던 동운아나텍이 뭘로 올랐죠? 얘네가 어떻게 국책사업으로 선정이 되면서 다섯 배가 급등이 될 겁니다. 당뇨병이라는 이 국책 사업으로. 마찬가지로 미래나노텍 역시도 그렇게 다섯 배 급등시킬 재료 공시는 이미 만들었다. 어, 너네 왜 대체 이렇게 급등을 하는 거야? 라고 이제 한국거래소나 어디서든 이렇게 조회 공시를 했을 때 얘네는 할 수 있는 말이 굉장히 많아요. 이렇게 똑같이 동운아나텍처럼 아, 우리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지원하는 국책 사업에 선정이 됐어 라는 걸로 공시를 띄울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그렇게 얘기했던 우리 전구체 사업 혹은 뭐 수산화리튬 이런 걸로도 띄울 수 있죠. 얘는 이미 급등시킬 만한 공시는 다 어떻게 이미 다 핵심적으로 만들어 놨다라는 겁니다. 얘네는 이제 주가가 급등할 일만 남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처럼 그런 자리에서 흔들릴 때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걱정이 되고 불안하다, 나는 이렇게 좀 평단가가 높아, 혹은 이 종목 들고 있는데 이렇게 흔들리는 게 너무 불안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쪽 번호로 미래나노텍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무료로 전부 다 이제 자세하게 이 종목을 왜 들고 가야 될지, 왜 불안해할 필요가 없는지, 어떻게 실시간 대응을 해야 될지를 전부 다 자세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유튜브를 이제 이성열 티비를 운영하고 있죠. 자, 여기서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방이나 이제 한 분 한 분 문자 답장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전혀 이제 돈을 받지 않고 이제 유료가 아니다, 무료로 진행하기 때문에 구독 정도만 눌러주시고 이제 문자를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자세히 답장을 드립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부분을 안 것 같아. 미래나노텍 어떻게든 이제 뭐 단계가 단타나 단기가 아니라 우리가 뭐 수익 혹은 중기로 이제 꾸준히 들고 가면 수익 뭐 두 배든 세 배든 크게 볼 수 있다는 거 알았어. 자, 근데 우리는 또 그렇죠. 현금이 있으면 이거를 계속 굴리고 싶어 합니다. 자, 그러신 분들은 사실상 당일 단타를 해야 돼요. 제가 이 단타적인 부분도 어떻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단타, 이제 뭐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제 쭉 보이죠. 이러한 이제 단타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일단 제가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일이 검색을 해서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클릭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스크롤을 올리고 내려가며, 아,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제가 참고로 칠월 이십일 이제 이날 이제 매수가 나갔어요. 이제 이십 퍼센트 비중으로 브리핑 자세히 드렸고요. 어쨌든 칠월 이십일일 날 가온칩스라는 종목을 단타를 나가잖아요. 보시면 시간을 제가 항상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이제 뭐 여덟 시 오십오 분 정도에 나갑니다. 왜 그러냐면은 제 유튜브 구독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사십 대에서 육십 대가 좀 많아요. 이제 간혹가다 요즘은 삼십 대 분들도 보는 것 같은데, 어쨌든 대부분들이 이제 직장인 분들이 좀 많이 보고, 이제 사십 대나 육십 대 같은 경우는 손이 좀 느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장중에 뭐 열 시든 열한 시든 한 시든 언제 매수 사인 나갈지도 모르는데 그걸 계속 기다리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무조건 아홉 시 이전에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제가 어떻게 그냥 시장가로 매수 사인이 나갑니다. 이 아홉 시 이전에 시장가 매수 주문을 넣으면 어떻게 되냐면 아홉 시에 이제 장 시작하고 나서 무조건 다 시가 체결이 돼요. 그럼 시가 체결이 되자마자 제가 보통 이제 아홉 시 삼십 분 이전에, 빠르면은 뭐 아홉 시 오 분, 아홉 시 십 분 이렇게 시가 체결되자마자 이렇게 오 퍼센트에서 이제 십 퍼센트 정도 급등할 때 바로 매도를 하고 나와요. 당일 매수해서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한다. 그게 수익이든 손실이든. 하지만 지금까지 손실 본 종목은 없고, 제가 열 개에서 이십 개 종목이 나가면 그 중에 어쩌다 하나 정도만 이제 뭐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 내에서 손절이 됩니다. 자, 가온칩스가 조금 이렇게 나갔어요. 여덟 시 오십 분에 시장가로. 이제 칠월 이십일일이면 이날이잖아요. 시가가 사만 칠천팔백오십 원, 고가가 어떻게 오만 이천육백 원, 십 퍼센트까지 갔죠. 바로 매도 사인 나가서 이제 십 퍼센트 수익 챙기고 나왔고요. 그 이후에 나갔던 여기 뭐 진바이오텍 역시도 마찬가지로 이제 진바이오텍이라고 치면은 이제 이날이 언제죠? 칠월 이십사일이죠. 칠월 이십사일 날 사천이백구십 원 이제 시가 체결되고 고가가 이십팔 퍼센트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제 상한가에는 못 팔았고 이제 거의 뭐 일 분 만에 바로 매도했어요. 어떻게 뭐 구 퍼센트 정도, 이때 바로 브이아이 걸렸었거든요. 그래갖고 어쨌든 간에 뭐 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보고 나왔고, 이제 그 다음에 나갔던 종목이 이제 엘에스, 요것도 이제 칠월 이십육일 바로 나가죠. 엘에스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이제 시장가로 나갑니다. 여덟 시 오십팔 분에 나갔어요. 이제 시장가로 십삼만 팔천 원 체결이 되고 고가 이십오 퍼센트까지 가죠. 여기 보시면 또 아홉 시 팔 분에 팔 퍼센트 정도 수익을 보고 나왔습니다. 자, 오늘 또 나갔죠. 이제 엘에스 네트워크스, 엘에스 네트웍스가 나갔습니다. 여기 보시면 칠월 이십칠일 제가 이제 돈이 될 만한 뉴스 이렇게 띄워드리고, 제가 어제 이차전지 관련주들 왜 그렇게 급락을 했는지, 미래나노텍 이제 뭐 시가에 좀 흔들릴까봐 강력 홀딩 유지해라 라고 브리핑 드린 다음에 이제 여덟 시 오십사 분에 엘에스 네트웍스가 나갑니다. 보시면 이제 뭐 시장가로 체결이 됐죠. 뭐 시가 같은 경우가 오천육십 원에 이제 시작이 됐어요. 근데 이제 뭐 시작하고 아홉 시 이 분에 이제 상한가 브이아이가 걸렸습니다. 고가 이십구 퍼센트 찍힌 거 보이시죠?
어쨌든 풀릴 때는 근데 오천칠백 원에 풀렸기 때문에 체결은 오천칠백 원에 체결이 됐어요. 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죠. 어쨌든 이런 식으로 제가 매수 매도를 전부 다 당일에 하루에 한 종목만 보내드리고요. 손실이 난다라고 하면은 제가 손실이 나는 부분들도 다 어떻게 체크를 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뭐 미래나노텍 대응 외에 이렇게 뭐 이제 단타 같은 것도 받고 싶다. 근데 제가 이거를 그 실시간 이렇게 텔레그램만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거를 제가 문자로도 보내드립니다. 근데 제가 문자 같은 경우는 여기다 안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 이거 문자 보낸 거 사실상 캡처해서 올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 전화번호 보낸 것들은 다 뒤에 개인정보 때문에 지워야 되고, 그럼 이게 또 이제 조작 아니냐 약간 이런 의심이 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조작 의심이 없는 이제 검색만 보여드리는 거고, 이제 실제로 텔레그램에 입장을 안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런 분들은 제가 똑같이 이렇게 사인 나갈 때 바로 또 이제 그룹을 제가 어차피 단체 문자로 발송을 하면 되거든요. 그룹별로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뭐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이런 부분들 돈이 들어가지 않죠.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하니까 이제 구독 정도만 눌러주시고, 이제 뭐 당일 단타라고 주시면 이렇게 단타 종목도 매일 하루에 하나씩 이제 뭐 매수나 매도 사인 장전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약속의 시간에 보내드려요. 자, 이런 분들도 있어요. 아, 미래나노텍 외에 다른 매집주가 들어가고 싶다. 제가 사실 원래는 이제 단타 매수 매도가 여기까지 없잖아요. 그 지난주 금요일부터 제가 시작을 했습니다. 원래는 제가 이제 매집주나 이제 세력주 위주로 했어요. 자, 이런 부분들도 진행을 했었죠. 그렇게 제 이서경제 티비 보시면은 영상 찍은 개수가 많이 없습니다. 항상 같은 종목들만 찍어요. 이제 제일 처음에 나갔던 게 이제 뭐 현대로템, 이제 이런 종목들, 이제 뭐 한 유월 여기 보시면 구 일 정도에 상세 브리핑 드리면서 제가 아래 이제 매수 사인이 나갔었죠. 이제 그런 종목들 보면은 유월 구일이 이날이잖아요. 자, 누가 보더라도 매수가 편하게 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사십 퍼센트 급등을 합니다. 매수 사인 여기 있죠. 보시면 이렇게 밑에 내리면 이제 뭐 현대로템 이렇게 브리핑 쭉 드리고 아래 이렇게 매수가 제가 제시해 드리죠. 또 이후에 나갔던 종목이 이제 뭐 에스티엑스 뭐 이런 종목 나갔었는데, 에스티엑스 같은 경우도 여기 유월 십육일 날 나갔었죠. 보시면 이제 유월 십육일이 이제 이날입니다. 이때 매수 타점 나가서 어떻게 팔십 퍼센트 정도 이제 수익을 보고 나왔죠. 그리고 뭐 이제 뭐 동운 아나텍, 최근에 가장 핫한 종목, 이런 종목들도 이제 여기 보시면 유월 이십이일에 이제 매수 사인이 나가서 어떻게 다섯 배 급등을 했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뭐 굉장히 많이 나가요. 이제 뭐 간단하게 나가는 뭐 이제 인피니트 헬스케어 유월 이십팔일이잖아요. 유월 이십팔일 이날이죠. 사실 뭐 수익으로 나갔었는데 이제 뭐 급격하게 올라가서 이렇게 뭐 당일에 매도될 때도 있고요. 어쨌든 제가 이렇게 첫 번째는 제가 이제 세력주, 매집주를 사실 원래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세력주나 매집주를 전문으로 하고 있고, 두 번째는 저는 이제 당일 단타를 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종가 매수도 하는데, 종가 매수는 제가 보통 이제 오후 세 시부터 이제 세 시 반 장 종료될 때쯤에 이제 진행을 하는데, 요거는 제가 아직 여기서 공개를 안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지금 일단 이 매집주랑 당일 단타에만 일단 이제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이제 요거에 지금 적응을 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 종가 매수도 만약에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것도 제가 나중에 이제 리, 그 뭐야 리딩 사인 드리는 거 고려해 보겠습니다. 어쨌든 뭐 매집주 원하시는 분들은 여기 이제 이 번호로 이제 뭐 매집주라고 주시면 제가 무료로 이제 뭐 문자 답장 드리고요. 근데 제가 이거 구독을 꼭 해야 제가 문자를 보내드려요. 이게 좀 확인하고 제가 문자 답장을 드리기 때문에. 그리고 당일 단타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 번호로 당일 단타라고 주시면 되시고, 미래나노텍 실시간 대응 필요하시면 이제 종목명 미래나노텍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 개 말씀을 드려요. 뭐 이제 초대 링크 필요하시면 초대 링크, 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되시고, 자, 미래나노텍 어쨌든 불안해할 필요 전혀 없고요. 제가 중간중간에 또 이제 뭐 주가가 급격하게 흔들리거나 이제 뭐 특이사항 있을 시에는 제가 뭐 따로 또 그 상황에 맞춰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